네, 최근 현대차에서 네, 정의선 회장이 네, 제네시스 이천이십오 년부터 내연기관 실차 출시를 중단하고 네, 전기차와 수소차만 생산 판매한다, 이런 소식을 어, 언론을 통해서 다들 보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벤츠와 아우디, 유럽 자동차도 네, 내연기관은 이제 종식을 하고 네, 전기차와 네, 수소차, 탄소 중립을 위해서 더 빠르게 다가가겠다. 뭐 이런 소식들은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이시죠? 자, 지금 최근에 이 자동차 시장이 이 보이지 않는 총성, 그, 어, 전쟁터라고 보시면 되시겠는데, 어, 또 오늘 또 재밌, 재밌는 좀 소식이 있어서 어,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애플카. 네, 애플에서도 이제, 네, 전기차를, 어, 예정이죠. 네, 애플카 책임자가 포드로 이적을 했어요. 네, 그래서 네, 포드의 쿠데타다, 뭐 이렇게 지금 또 기사가 나왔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서. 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애플카 프로젝트 지휘했던 필드 부사장을, 그죠? 네, 포드로, 어, 끌어왔다. 네, 스카우트했다, 그 얘기죠. 음. 자, 그러면 지금, 어, 봅니까? 테슬라를 거쳐 이천십팔 년 애플에 합류해서 자율주행 전기차 애플을 개발했던 타이탄 프로젝트를 이끌어왔답니다. 네. 자, 테슬라 수석 엔지니어링 부사장을 지낼 당시 모델 쓰리 출시에도 크게 기여를 했답니다. 예, 지금 방금 이분이. 음. 자, 보이지 않는 전쟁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죠. 지금 미국 내에서도. 자, 보면은 여기서 이런 얘기가 있죠. 블룸버그에 이어 애플이 추진 중인 애플카 프로젝트의 중대한 차질을 의미한다. 그죠? 네. 중대한 차질. 지금 애플, 어, 전기차, 네, 프로젝트 총괄을 맡았던, 네, 그 사람이 지금 그 포드로 지금 이적을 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포드도 이제는, 네, 뭐겠습니까? 이 전기차 시장에서 이 대항마가 될 수 있다. 지금 이렇게 지금 또 얘기가 나오죠. 전기차 분야에서 테슬라 대항마로 선전포고했다. 포드, 그죠? 포드는 최근 머스탱, 마하, 뭐 전기차 자율주행 시스템을 유료로 제공하기 시작하는 등 스마트폰처럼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해서, 네, 수익을 올리겠다라는 추진 중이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네, 지금 뭐 포드 주가를 안 볼 수가 없겠죠. 네, 포드 주가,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차트, 네, 포드 모터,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가격대가 굉장히 지금 저렴해요. 지금 뭐 작년에는 지금 육 불대, 네, 육 불대에서 지금, 네, 올해 유월 달에 십육 불대까지, 네, 그리고, 어, 당분간 좀 빠지면서 최근에 지금 이런 소식이 나왔습니다. 네, 포드 모터. 네, 지금 그 애플 총괄하던, 어, 그 사람을 지금 영입을 했기 때문에, 네, 이제는, 어, 올라갈 수 있는 다시, 작년에 이 유월 달부터 이 포드 주가가 올랐죠. 포드가 사실 그 미국 내에서 네, 지금 뭐 많이 팔리지, 팔립니다만은 전 세계적으로 포드가 많이 팔리진 않잖아요. 그죠? 우리나라에서도 포드 입지는 굉장히 좀 작습니다. 네, 거의 그, 네, 유럽차, 뭐 벤츠, 아우디, 네, 비엠더블유 이런 것만 선호를 하죠. 네, 포드보다는. 자, 근데 지금 주가가, 어, 제 기준으로는 이 육 불 때는 굉장히 저렴했었던, 네, 그런 주가였는데, 지금 일 년 만에 십 불 정도가 올랐어요. 네, 십 불 정도가 올랐고, 지금 이제 추후에, 네, 지금 이제 그 애플, 어, 총괄했던 사람을 영입을 했기 때문에, 네, 이제 본격적으로 전기차 대항마로, 네, 테슬라 대항마로 지금, 음, 견제할 수 있는 또 포드, 네, 아직까지는 뭐, 네, 지금 매수 시그널이 어, 나오지는 않고 있습니다만은, 이 포드도 이제는, 어, 조금 전기차 관심 있으신 분들은 관심을 좀 가지셔야 될, 네, 미국 주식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애플을 잠깐 볼까요? 애플. 네, 애플 지금 비상이죠. 네, 애플이, 어, 지금 스마트폰은 잘 팔립니다만은 지금 차질이 일단 생겼다라는 그런 악재 소식이 있는데, 자, 일단 지금 뭐 애플 주가도 뭐 나쁘진 않아요. 지금 지속해서, 네, 지금 이렇게 내려갈 만한 지금 매도 신호가 지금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만은 오늘 음봉의 모습이 좀 나오고 있죠. 네, 포, 저기 애플. 그러니까 지금 애플 보유 중이신 분들은, 네, 지금 귀를 좀 기울이셔야 되는, 귀를 좀 기울이셔야 된다. 네, 어쨌든 오일선이 깨지면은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일단 애플카 프로젝트 찬물을 끼얹는, 네, 그런 지금 형국이, 어, 일단 나왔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테슬라, 네, 미국차, 어, 대장주, 네, 테슬라 주가를 또, 어, 안 볼 수가 없겠죠. 네, 테슬라는 지금 잘 가고 있네요. 테슬라는 지금 굉장히 잘 가고 있습니다. 어차피 지금 전기차 일 위는 테슬라이기 때문에 지금 중국 공장에서도, 네, 지금 판매량이, 어, 지금 매출이 계속 급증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네, 지속해서 테슬라 주주님들은, 어, 들고 가는, 네, 존버, 어, 라고 볼 수가 있겠고, 기존에 칠월 달부터 팔월 달에도 영상을 몇 번 남겨드렸습니다만은, 네, 제가 요거 그 어딥니까? 일봉 백이십일 선 돌파되는 흐름, 네, 요런 게 나오면은 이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네, 가능성을 또 말씀을 드렸었죠. 네, 여기가 돌파가 되면은 점진적으로 올라갈 것이다. 근데 지금 잘 가고 있잖아요. 그죠? 네, 지금 주포 매수 신호 나와서 지금 잘 가고 있는 테슬라 주가, 네, 잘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음봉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나홀로 독주를 하겠다, 그런 모습이 테슬라 주가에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칠백오십육 불, 그죠? 네.
잘 가고 있고, 뭐 중장기적으로서, 어, 보유를 해볼 만한, 네, 아직까지 뭐 이제 시작일 수 있는, 네, 재산을 증식시킬 수 있는 미국 대표 주식이 테슬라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어쨌든 애플도 지금 뭐 잘 가고는 있습니다. 네, 뭐 전기차 악재는 있습니다만은, 네, 워낙 그 아이폰, 아이폰이, 어, 전 세계적으로, 어, 판매량이, 네, 어느 정도, 어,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주가가 백오십육 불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테슬라는 지금 뭐 칠백 불대, 칠백오십 불대, 네, 애플은 백오십 불대, 네, 보여지고 있고, 어, 말씀드릴 거는 포드가 지금 십삼 불대 굉장히 저렴하죠. 그죠? 네. 그러니까, 어, 미래적인, 네, 전기차, 네, 포드도 이제는 합류를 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제는 포드가 주가가 뭐 일 년, 이 년 뒤에 뭐 어디까지 갈지, 네, 뭐 삼십 불 또는 오십 불 또는 백 불까지 또 갈 수 있는, 네, 그런, 어, 종목이, 어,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좀 들고 있어요. 굉장히 저렴하죠. 네, 작년에 육 불대에서 매수를 했으면은, 네, 그냥 뭐 한 주당, 음, 네, 십 불 이상 수익을 또 낼 수 있었던 포드 주가, 네, 어디까지 또 올라가는지 한번 또 관심을, 어, 가져볼 필요가 있겠습니다.